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모양은 이 기력이 약하신 분들은 흑이 쉽게 흑돌들을 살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반면에 이제 어, 바둑 좀 두시는 분들은 야, 이거 위험한데? 잡힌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인데요. 이게 바둑을 얼마큼 두느냐, 예, 거기에 따라서 이제 보는 게 완전히 다른 이런 문제입니다. 일단 이 흑돌들이 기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수 쳐서 예, 살려고 하죠. 백이 이으면은 틀어막고, 예, 이렇게 찌르면 따내서 이 한 점 한 점이 이제 잡히니까 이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이 살려는 건데, 이때 흑이 따낼 때요, 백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내면은 꽉 이어서 흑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이걸 끊으면은 백이 따내가지고요. 그 다음부터 계속해서 흑이 화를 내도 예, 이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력이 좀 세시는 분들은 요걸 단수 치질 않고 이제 끊는 거를 먼저 생각을 하세요. 예, 이렇게 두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살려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백이 밀고 들어오는 거는 흑이 따내서요. 요거 따내면 이어서 흑이 살게 됩니다. 자, 하지만 흑이 여기를 끊을 때 백은 이걸 잡는 게 아니라요, 요렇게 일 대 일 자리에 두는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와 똑같은 거거든요. 단수 치면 이렇게 둬가지고요. 뭐 따내도 아까와 달라지는 게 없죠. 예, 그래서 흑이 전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여기에서 흑이 진짜 잘 두어야 되는데요. 흑의 첫 번째 수 어디일까요? 예, 생각하기 조금 어려운 곳에 있습니다. 자, 그건 뭐냐면은 요렇게 붙이는 거예요. 백돌의 옆구리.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거거든요. 일단 만약 백이 요렇게 둬버리면요, 어, 이, 이거는 걸려들었어요. 예, 이거는 그분이 오신 거야. 자, 단수 치면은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사는 거죠. 왜? 이걸 밀고 들어가면 따내가, 따내면서 뒤에 있는 백돌 한 점이 단수가 됩니다. 계속해서 따내면 꽉 이어서 이제 두, 흑에 두 집 내고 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딱 걸려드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안 받을 수는 없잖아요. 이거 끊기면 백이 전부 잡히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수순이 중요합니다. 예, 이때 요렇게 뒤에서 틀어막는 겁니다. 그리고 백이 밀고 들어올 때 패를 하는 건데요. 요게 수순이 중요해요. 여기서 만약 흑이 이거를 먼저 먹여쳐서 패를 하려고 하면은 이제 따내면은 그때 아유 이렇게 둬서 어, 이거 팻감으로 쓰려는 거거든요. 하지만 흑이 먹여치면 백은 따내는 게 아니라 밀고 들어가 버립니다. 반대쪽에서. 따내면 먹여쳐서 옥집으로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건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묘수풀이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